안녕하세요, 태준이입니다. 자, 오늘은 잔차소개 영상 찍을 거고, 네, 어제 있더라고요. 어제 좀 브레이크가 없다는 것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지금 브레이크가 지금 안 달려가지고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프레임은 어피니티 키세나고 이제 10호가 이렇게 올라와있고, 이제 여기가 좀 잘린 느낌인데 원래 F까지 있었는데 F는 이제 피팅 때문에 전체가 자른 거고요. 그리고 이제 10호를 보면 3T인데 저 3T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 저도 봐야 돼가지고 이걸 잘 아무튼 3T 10호가 껴져 있고, 그리고 안장은 산마르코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껴져 있어요. 근데 아마 가짜인 것 같고, 그리고 언노운 하면 언노운은 빠질 수 없는, 네, 언노운 팔찌 껴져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셋을 보면 일단 핸들은 여기 로고가 이제 있어요. 이 데다 제로 핸들바하고요. 44 사이즈고, bar tape는 이게 짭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 수퍼카즈 그냥 아무거나 껴지고, 스템은 이제 집 스프린트. 네, 근데 좀 로고가 다르죠. 로고가 다른데 제가 이건 커버했습니다. 커버 해가지고 이제 140mm로 했고요. 전용 타켓 되어 있고, 전용 타켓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포크 보면은 포크는 이제 3T 뭐 써져 있는데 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훅하면 코프고, 네, 상당히 좋다는 포크고요. 그리고 휠 보면은 휠이 좀 특이한 게 이게 플래닛 S라는 휠이에요. S라는 휠인데 이게 무늬가 카본 무늬가 좀 신기해요. 근데 원래 색깔이 이게 아닌데 전쪽에서 자가 도색이긴 하지만 전문 도색으로 다 하셨고요. 그리고 프론트는, 네, 프론트 타이어는 여기 써진 것처럼 비토리오 코르사 그래핀이 써져 있어요. 네, tubular 타이어고요. 그리고 이제 구동계를 보시면 구동계는 이제 보시다시피 시그너처로 165mm가 써져 있고, 이것도 다 자가 도색한 겁니다. 네, 165mm고, 그리고 클페는 여기 써져 있겠지만, 아, 이게 또 안 보이는데 105, 105가 105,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 까먹었어. 그래서 이렇게 달려있고, chainring은 미케 48T가 껴져 있습니다. 48T가 껴져 있고, 이렇게 포인트로 chainring 볼트도 파란색으로 해놨고요. 자, 그리고 체인은 좀 안 어울리지만 이즈미 잭골드가 들어갔습니다. 네, 상당히 괜찮은 체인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cog는 이제 이게 듣보예요. 13T 그냥 껴져 있고 그냥 이미 다 나왔고, 네, 그리고 rear도 똑같이 플래닛 S1이고요. 타이어 보시면은 이제 컨티넨탈 스프린터, 이것도 tubular 타이어인데 괜찮다고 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front 허브는 이제 플래닛 허브 순정이고 아마 써져 있어요. 여기 플래닛이라고 엑스트라가 써져 있습니다. 써져 있고, rear 허브 보시면 라이디아 허브를 쓰고 있는데, 네, 안 보이네요. 어쩔 수 없고요. 어쩔 수 없고, 네, 그리고 네, 이렇게 해서 잔차 소개가 완성됐고요. 네, 브레이크는 이제 요즘 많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내일 다 할 생각이고요. 네, 많이 이제 이 영상으로 이제 이 잔차로, 아, 이 영상이 아니지, 이 잔차로 이제 많이 찍겠죠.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제 fishtail 이제 뭐 그런 거 올라갈 텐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이렇게 해서 네, 오늘 잔차 소개 끝이고요. 주행 영상은 이제 따로 이제 브레이크가 있어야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 네, 그거는 나중에 찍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 이제 fishtail 올릴 건데 그때 영상 많이 챙겨봐 주시고, 네, 오늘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네, 유바.